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수익이 터지는 신호, 급등신호입니다. 다들 주말 편하게 쉬고 계시겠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과 소통을 이어가기 위해서 영상을 이렇게 제작을 해봤고요. 오늘 제 영상에는 최근 여러분들 관심 갖고 계실 두 종목 네이버와 하이브 관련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네이버입니다. 최근 나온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볼 거고요. 제목을 보시게 되면은 본업은 튼튼, 신사업 수익은 본격화된다고 합니다. 목표 주가를 44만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해 주었고요. 22년 전망치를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전년 대비해서 26%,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20.9% 증가한 1.6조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죠. 서치 플랫폼과 커머스, 핀테크 매출 성장이 전년 대비해서 좀 다소 둔화되지만 안정적으로 이렇게 이어가고 있고요. 이 보고서를 토대로 보시게 되면 고성장할 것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 웹툰과 제페토를 비롯한 컨텐츠 부분입니다. 웹툰과 제페토를 비롯한 이 컨텐츠 부분은 제가 조금 이따가 고성장 근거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볼 거고, 먼저 커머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면 점유율이 지금 20.6%로 이렇게 확보 예상을 하고 있죠. 이커머스 시장 같은 경우에는 이 성장률이 둔화, 전년 대비해서 11% 둔화된 데에도 불구하고 44조 원 수준을 달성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근거가 지금 보시면은 셀러 우호적 생태계 조성, 강력한 소비자 lock-in, 쇼핑 라이브 브랜드 스토어 등 새로운 판매 채널 효과로 시장 성장률을 상회, 22년도에는 상기 요인이 유효하다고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요. 시장 침투율이 낮은 생필품 장보기, 의류 부문에서 거래액의 고성장이 이렇게 기대된다고 하죠. 국내 연간 온라인 쇼핑액 추이를 보시더라도 18년도, 19년도 같은 경우에는 20%대, 그러면서 20년도에는 17%대로 하락을 했지만 21년도부터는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모습이죠. 국내 이커머스 업체별 점유율 추정치를 보시더라도 네이버, 쿠팡, 이베이 코리아, 배달의 민족, 여러분들 다 아시는 업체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브랜드 스토어와 이 스마트 스토어 입점 셀러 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딱 한눈에 보시기에도 그래프가 상향이죠. 굉장히 급격하게 이렇게 늘어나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회원수 같은 경우에도 20년 3분기부터 현재까지 굉장히 급격하게 늘어나고 있는, 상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자, 다음은 서치 플랫폼 부분. 사실 이 네이버는 이 서치 플랫폼 부문에서 매출액이 상당히 강하게 나오고 있죠. 22년 같은 경우에는 이 광고주 비딩 가격 상승에 따라서 시장을 상회하는 이 디스플레이 광고 매출이 18% 이렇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21년만큼 22년에는 이 서치 플랫폼 부문에서 매출이 크게 늘어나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빅 브랜드를 대상으로 한 이 프리미엄 동영상 광고, 이 상품을 출시하면서 광고 수요 증대와 매출 추이는 이렇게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검색 광고와 디스플레이 매출 추이를 보시게 되면 19년 1분기부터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마찬가지로 검색 광고 같은 경우에도 꾸준하게 늘어나고 있는 모습이죠. 자, 핀테크 부문도 보시면 이 핀테크 부분에서 사실 주목해볼 부분은 네이버페이입니다. 이 네이버페이 결제 가맹점이 총 23만여 곳을 확보해둔 상태고요. 21년 4분기 오프라인 결제 금액이 전년 대비해서 2.6% 이렇게 증가를 했고, 온오프라인 외부 가맹점 결제액은 전년 대비해서 60% 이렇게 성장을 했습니다. 이게 엄청나게 큰 폭의 성장을 이룬 거죠. NHN 페이코에 비해 비교적 늦게 이 오프라인 결제 영역에 진출했지만 결제액 추이를 보시게 되면 꾸준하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들 여러분들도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여러분들 네이버 하면 이 웹툰을 빼놓을 수가 없겠죠. 글로벌 성장을 본격화하면서 이 고성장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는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55% 이상 이렇게 증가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21년 이 네이버 웹툰이 와패드를 인수를 하면서 이용자를 1억 7천 명을 이렇게 확보를 했고요. 연간 거래액 같은 경우는 1조 원을 돌파를 했죠. 그러면서 22년도에는 1.5조 원 이상 달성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원작으로 한 드라마, 영화가 많이 이렇게 제작되고 있죠. 최근에 방영되었던 지금 우리 학교는 이라는 드라마가 해외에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국내 관련 종목들도 이때 좋은 시세가 연출되었었습니다. 요거 알고 계시죠? 인기에 힘입어 새로운 콘텐츠 지속 공급에 따른 이 트래픽 증가가 기대되는 추세고요. 웹툰 글로벌 활성 이용자 수 추이를 보시게 되면 19년 4분기부터 21년 1월 기준으로 이용자 수가 거의 뭐 3배 이상 증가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웹툰이 글로벌화 되면서 수익성에 있어서는 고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이 이 보고서에 나와 있는 근거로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최근에 웹툰을 원작으로 한 드라마, 영화가 많이 제작되고 있죠. 최근에 방영되었던 지금 우리 학교는이라는 드라마가 해외에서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국내 관련 종목들도 이때 좋은 시세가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이 부분 다 알고 계시죠? 관련 종목들로 뭐 제이콘텐트리, 뭐 스튜디오 드래곤 등 그만큼 해외에서는 반응이 긍정적이었던 부분이고요. 이러한 인기에 힘입어 새로운 콘텐츠의 영상화가 올해 지속될 예정이고 콘텐츠 공급에 따른 트래픽 증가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이러한 인기를 바탕으로 웹툰 글로벌 이 활성화 이용자 추이를 보시게 되면 19년 4분기부터 22년 1월까지 추이 자체가 굉장히 큰 폭으로 상승한 모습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
웹툰 재밌죠. 저도 즐겨보는데 원작으로 했던 드라마도 재밌게 이렇게 몰입해서 봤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웹툰 부분에 있어 고성장할 것이라는 전망 근거가 이렇게 다 제시가 되어 있죠. 자, 여러분들 가상세계 꿈꿔온 적 혹시 계신가요? 이 네이버가 신사업으로 밀고 있던 제페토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18년도에 출시가 되면서 아시아 1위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공고히 자리를 잡았죠. 약 3억 명의 이용자 중에 200만 명 이상의 크리에이터를 이렇게 확보를 했고요. 전년 대비 57%의 증가율, 21년 4분기 기준으로 매출 같은 경우에는 318%의 굉장히 큰 폭의 상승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진출을 지속하는 동시에 본격적인 수익화 구간에 접어든 것으로 내다보고 있죠. 지금 보시는 게 이 제페토 앱 내에서의 게임인데, 여러분들 이것만 딱 보시기에 굉장히 평범하거나 이게 뭐야 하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거 보면서 이게 메타버스 플랫폼인가? 라고 생각은 했거든요. 하지만 이 제페토라는 게 가상세계에서 자신이 원하는 자아를 표출할 수 있는 점, 이 아바타를 통해서 타 유저들과 교류할 수 있는 메타버스라는 점과 로블록스나 포트나이트 등과 이 공통점을 가지고는 있지만 게임이 아닌 SNS를 기반으로 한다는 점에서 차이가 있고요. 200만 명 이상의 크리에이터들은 이 월드를 창작해서 운영기간에 판매하거나 아바타를 꾸밀 수 있는 아이템을 만들 수가 있고, 유저들은 게임 내 화폐 gem을 가지고 아이템을 구매하는 방식입니다. 이 제페토 발생 수익의 약 75%는 이 gem 판매에서 이루어지고 있고요. 25%는 외부 브랜드에 대한 광고를 통해서 이렇게 창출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가상세계에 대한 기대감이 이 제페토라는 앱을, 이 제페토라는 플랫폼을 통해서 실현할 수 있다는 점에 관심을 가져볼 수가 있겠고요. 자, 네이버 연간 실적 추정치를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늘어난 모습이지만 이 성장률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 좀 둔화된 모습을 이렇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대체적으로 이 서치 플랫폼 부문과 이 컨텐츠 부문에서 여러분들이 딱 보시기에도 굉장히 수익폭이 크게 늘어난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죠. 신사업에서의 매출이 본격화하면서 이 네이버의 성장성은 한층 더 도약하고 있다고 보고서를 토대로 말씀드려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차트적인 부분을 보시게 되면 이때 작년 9월이었죠. 이때 여러분들 뭔지 다들 알고 계십니까? 정부의 플랫폼 독점 규제. 그러면서 주가는 이렇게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죠. 이후에 계속해서 금리 인상 우려, 인플레 우려 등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이렇게 하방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하지만 30만원 부근을 계속 강하게 이렇게 지지를 해주면서 최근 이렇게 바짝 고개를 든 모습이죠. 최근 이 윤석열 후보 대통령 당선인께서 이 플랫폼 규제 완화를 시사한 이야기를 언급을 하시면서 주가에 반영이 된 부분도 있을 테고, 네이버가 라인넥스트와 이 NFT 협업 소식에 추가적인 이슈까지 받쳐주는 모습이었습니다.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다시피 이 네이버라는 기업의 매출과 이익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고 제페토를 통한 매출이 본격화된다는 점에서 충분히 큰 폭의 모멘텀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관심을 혹시 갖고 계셨던 분들은 지금 가격대 충분히 매력있다고 보여지고, 방금 보여드렸던 보고서에서도 목표 주가를 44만원을 제시한 근거를 제가 말씀을 드렸으니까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네이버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혹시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다들 기억하십니까? 정부의 독점 규제, 플랫폼 독점 규제로 인해서 네이버니 뭐 카카오니 대표적인 이 플랫폼 기업들이 주가가 이렇게 곤두박질 쳐졌죠. 그러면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주면서 여기서 또 뭐가 있었나요? 금리 인상이라든지 인플레 우려라든지 이런 악재에 더해지면서 주가는 하방으로 더 이렇게 내려오게 되었죠. 하지만 30만원 부근을 계속 저항하면서 지켜주면서 최근 바짝 고개를 들어올린 모습입니다. 최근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께서 이 플랫폼 규제 완화에 대한 언급을 하게 되면서 최근 네이버나 카카오나 이런 플랫폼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다시 고개를 들어 올렸었고요. 여기에 더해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유럽 시장 진출 확대 기대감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었죠. 제가 아까 보고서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네이버 웹툰과 제페토 관련해서 고성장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뉴스에서도 기사에서도 나온 것처럼 이 부분 여러분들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 마찬가지로 3월 17일 날 같은 일자에 나왔던 기사에서는 이 네이버 라인넥스트와 이 NFT 협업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주가는 바짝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18일 종가 기준으로 34만 4,500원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는데, 지금 현재 가격대도 굉장히 매력있다고 보여지고요. 방금 보여드린 보고서에서도 목표가를 44만원을 제시를 했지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하실 수가 있겠죠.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요. 가격대 또한 지금 현재 매력적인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앞으로의 모멘텀이나 성장력 또한 충분하다고 제가 설명을 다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하이브도 보시게 되면 최근 바닥에서 이렇게 지지를 한 이후에 고개를 들어줬죠. 하지만 지금 현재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인데 18일 기준 28만 5,500원에 이렇게 마감을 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하이브 최근 나온 보고서를 토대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려보면 목표 주가는 33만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하이브는 이미 이 엔터사가 아닌 IT 회사로 소개될 만큼 엄청난 성장을 지금 이룩했죠. 22년을 준비하기 위해서 음악 본업에 집중을 하면서도 네이버의 브이라이브와 이 YG 플러스의 투자, 국내 기획사 인수, 그 다음에 합작법인 미국 이타카 홀딩스 인수까지 그 어떤 회사보다 빠르게 글로벌 최초의 팬덤 플랫폼 이 위버스를 세상에 내놓았죠. 그러면서 22년은 최대 실적을 달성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고요. 3월을 기점으로 본격화되는 오프라인 콘서트 재개와 작년 11월 발표한 하이브의 신사업, 요 두 가지의 전략 결과물들이 하나둘씩 발표가 되고 있죠. 올해 출시 예정인 사업 부문으로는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먼저 웹툰이나 애니메이션에서 다양한 IP로 개발되면서 출시 중에 있고요. 1월 네이버를 통해서 세 편의 오리지널 스토리, 그리고 회사 내에서 가장 기대가 많이 걸고 있는 게임도 올해 중순에 출시 예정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NFT 사업인데, 두나무와 NFT 사업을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고 올해 중순 플랫폼 출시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NFT 거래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로열티 부분인데, BTS라는 넘사벽 아티스트를 IP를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기대가 높아지고 있죠. 추가적으로 네이버와 이 V라인과 합쳐진 위버스 2.0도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하이브 실적 추이 전망을 보시게 되면 먼저 20년도와 21년을 기점으로 매출이 큰 폭으로 상승을 하죠. 우리 이때 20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코로나 터지면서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쵸? 마찬가지로 엔터 관련 사업을 하다 보니까 이 콘서트라든지 아티스트의 활동이 제재된 부분에서 매출이 크게 감소한 모습이죠. 대체로 공연과 광고 부분에서 매출이 크게 감소했고요. 반대로 19년도 대비해서는 전체적인 매출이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이후 21년, 22년까지 꾸준하게 매출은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자, 21년 영업이익률 OPM이 15%대로 전년 대비해서 좀 부진했던 반면 올해는 최고 실적을 달성하면서 OPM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 더불어 전체적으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에 3월이었죠. BTS 국내 오프라인 콘서트가 코로나 이후 2년 6개월 만에 개최가 되었는데 총 3회에 걸쳐 진행을 했죠. 1회당 15,000명 규모로 이 오프라인 콘서트를 개최를 했고 총 45,000명 관객이 오프라인 콘서트를 관람한 셈입니다. 1회차, 3회차 같은 경우에는 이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서 191개 국가에서 총 엄청난 숫자의 인원들이 시청을 했고, 2회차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live viewing을 통해서 약 93만 명으로 이렇게 집계가 되었네요. 정말 어마어마한 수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2년 6개월간 공백기를 무색하게 만들면서 글로벌 팬덤을 엄청나게 확대된 팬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3일간 공연 총 티켓 매출은 약 78억 원으로 추정하고 있고, live viewing 티켓 매출은 약 400억 원으로 이렇게 기록할 전망이라고 하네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 보고서를 토대로 설명을 드려봤는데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무료 추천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무료 추천 종목 소개에 앞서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던 무료 추천 종목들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 제가 최근에 10일날 여러분들께 무료 추천 종목으로 이 바이오니아라는 종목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1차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42,000원, 2차 매수가 41,000원, 손절가는 40,000원으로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었고, 18일 종가 기준으로 45,500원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추천드린 이후 8%대에서 현재까지 8%대에서 9%대 수익 가져가고 계실 텐데 분할적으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고요. 다음은 LG 이노텍이라는 종목이고, 제가 15일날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직장인이나 초보자분들께서 스윙 종목으로 접근하시기 쉽도록 이렇게 종목을 드렸었는데, 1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34만원, 2차 매수가는 33만원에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고요. 추천드린 이후부터 지금 현재까지 약 10%대 이상 수익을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가격대면으로는 좀 무겁지만 저평가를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그 근거를 제가 제시를 해드리면 리포트를 기반으로 해서 설명을 드려볼 건데, 먼저 목표 주가를 50만원으로 이렇게 제시를 했고요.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는 이 광학 솔루션 부분에서 80% 이상이 주력 제품을 생산합니다. 이게 뭐냐면 카메라 모듈이에요. 근데 카메라 모듈 공급 점유율이 21년도에는 50%, 22년도에는 70%까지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고요. 3월부터는 아이폰 SE 생산이 본격화되면서 이 카메라 모듈 생산 라인의 가동률이 빠르게 상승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확산에 따른 이 기판 수요 증가로 기판 매출이 전년 대비해서 30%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매출 실적 추정을 보시게 되면 20년도, 21년도 현재 기준으로 해서 엄청난 매출액으로 이렇게 성장하게 되죠. 20년 기준으로 현재까지 약 2배 이상 성장을 했습니다. 그만큼 앞으로의 수요는 점차 늘어갈 거고 매출액 또한 여러분들이 보시는 대로 계속해서 늘어갈 전망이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좀 더 스윙으로 20% 이상의 수익률 나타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더 가지고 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16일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으로 GS건설이라는 종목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재건축 수혜 기대감 그리고 재건축 관련 대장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1차 매수가 같은 경우에는 46,500원, 2차 매수가 45,000원, 손절가는 44,000원으로 여러분들께 제시를 해드렸고, 18일 종가 기준으로 46,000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고요. 최근 정권이 5년 만에 이 진보 정권에서 보수 정권으로 바뀌면서 이 부동산 공급 정책 변화 기대감에 이 건설 관련주들이 최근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죠. 지난 정권에서 이 분양가 상한제, 재건축 이익 환수 등 민간 공급으로 인한 이익을 감소시키는 정책을 펼치면서 이 대형 건설주들이 힘겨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약 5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지만 차기 이제 대통령 당선인께서, 윤석열 당선인께서 이 민간주도 부동산 공급 정책을 발표하면서 다시 대형 건설사 이익이 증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되었거든요. 특히 그동안 공급이 막혀서 이 주택 노후도가 급격히 올라간 서울은 대형 건설사 입장에선 탐나는 사업장이긴 하지만 그동안은 주목을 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러면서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스윙 종목으로 초보자나 직장인분들께서 접근하시기 쉬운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고, 스윙 종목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 종목 체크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제 영상에서 무료 추천 종목은 이 지오 엘리먼트라는 종목이고요. 추천 사유를 보시면 반도체 제조 및 판매, 그 다음에 결산배당 결정 공시가 나오면서 오늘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와주었거든요. 1차 매수가 같은 경우는 23,500원, 2차 매수가는 22,300원, 손절가는 21,700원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 리스크적인 부분은 이 유통 물량이 적고 소형주의 변동성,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최근 바닥에서부터 의미 있는 거래가 터져주면서 급등이 이렇게 나와주었죠. 이런 유형은 1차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2차적인 상승 충분히 노려볼 만한 종목으로 여러분들 중에 단기적 성향을 선호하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진입을 해보시는 거를 말씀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23,500원, 600원 부근에서 제가 제시해드린 금액대로 진입을 해보시면 되겠고, 만약에 시장의 영향으로 주가가 이렇게 뚝뚝 떨어지게 된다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영향으로 빠지는 거기 때문에 저가 매수 찬스를 챙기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2차 매수가 정해드렸죠. 충분히 의미 있는 시세가 나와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분할 매수를 했다고 한다면 충분히 이익은 극대화가 되겠죠. 반대로 이 리스크적인 부분으로 주가가 이렇게 빠지게 된다면 이럴 때는 그냥 여러분들 제가 제시해드린 금액 손절가 적용하셔서 대응하셔야 됩니다. 단기 매매에 있어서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 바로 이 생명줄입니다. 생명줄.
이 생명줄 같은 게 뭐냐면 회전율과 기회비용, 매몰비용이에요. 이거 못 살리시면 단기 매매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손절이라는 것은 물론 아프고 쓰리죠. 물론 손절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게 되면 손절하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손절하고 종목을 교체했을 때 여기서 수익을 복구하시면 되잖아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 대충 집어서 이렇게 드리는 종목들 절대 아닙니다. 단기적으로 급등을 노려볼 만한 종목을 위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7%에서 손절을 가정했다고 해보면 다들 아까워하세요. 아까울 필요가 전혀 없는데, 제가 드리는 종목들 제가 드리는 종목들 5%에서 10% 이상 수익을 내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회전율을 고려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여기 물려있다고 이거 손절을 못하고 묶여있으면 기회비용, 매물비용 같이 날아가는 겁니다. 이거를 손절하고 다음 종목을 우리가 접근을 했을 때 기회비용, 매물비용 살리고 회전율을 높여서 충분히 단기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다는 거죠. 아무튼 손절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단기 매매 하시면 안 돼요. 그냥 단기 매매에 있어서 생명줄을 그냥 끊어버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3월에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들을 제가 이렇게 일지로 작성을 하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 디오를 시작으로 해서 10%대, 10%대, 20%대, 20%대, 8%, 10%, 9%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무료로. 제 영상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다 여러분들 챙겨 가셨을 거예요. 제가 3월 3일날 여러분들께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스윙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다 10%대 이상 수익을 안겨드렸어요. 그리고 국전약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20%의 수익까지 여러분들 챙겨가실 수 있게 도움을 드렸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단기적으로 충분히 올라올 만한 종목이다라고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이 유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4%의 약수익이긴 하지만 어쨌든 이것도 수익이잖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피코그램 요거 같은 경우에 제가 리포트까지 펼쳐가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제가 추천드린 매수가부터 현재까지 20%까지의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현재까지가 아니라 20%까지 고점 대비해서 수익이 나와주었다는 말씀이고요. 그리고 바이오니아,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43,000원의 갭상승이 있을 경우에는 1차 매수가를 43,000원부터 잡으셔라. 그래서 42,000원, 41,000원으로 해서 3차 매수까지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상승 보실 수 있다라고 제가 영상에서 언급을 드렸죠. 제 말대로 3차 매수가까지 오면서 여러분들 진입을 하셨을 겁니다. 그런 분들은 제 말대로 따라주신 분들은 현재 8%대 수익 유지 중이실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것 같죠?
절대 쉽게 만들 수 있는 수익률 아닙니다, 여러분들. 한 자릿수지만 8%대 수익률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노텍 같은 것도 한번 보세요. 제가 34만원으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긴 했지만 영상을 보시게 되면 34만 5천원에서 6천원, 현재 value가 굉장히 저렴하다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면서 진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10%대 이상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지금도 굉장히 가격대는 비싼 주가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적정 value를 놓고 따지자면 굉장히 업종 내에서도 저렴한 저평가로 지금 평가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10%대 수익 여러분들 챙겨가셨을 거고, 다음은 비트나인, 제가 추천드린 이후 이 거래일 동안 약 9%대 고점까지 나와주었던 종목이고요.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 리딩을 도와드리면서 했으면 좀 더 수익을 나거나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더 큰 수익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제가 무료 추천 종목을 드리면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처음 추천드렸을 때 이 우리넷이랑 조이시티라는 종목이 좀 약 3, 4%대 손절이 있었지만 손절 대비해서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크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 영상 꾸준하게 관심을 가져주시면 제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유튜브 무료 추천 종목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드리니까 제 영상 꾸준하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 오늘 네이버 하이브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렸고 무료 추천주까지 소개를 마쳤습니다. 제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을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급등신호였습니다.